올리려고.
아.
압도둑인데 저쪽.
야, 패장 만난 다음에는 그나마 정상인 팀 만났네. 잘해, 잘해, 우리 팀.
내가 지금 마스터 그게 아니야.
뭐야? 야, 니 왜 3200인데 마스터 테두리 됐냐?
이거 휴먼이라서 그래, 휴먼.
아, 진짜?
어.
개신기하네.
<laughs> 야, 그 와중에 상대 저거 레벨 몇이냐? 지매? 지혜?
위치 변환 설치 완료.
500.
큰 거 해킹이요. 파라 조심.
와, 레벨 1100짜리 있네.
하나 있나?
파라 없다.
팔 없다.
윈선 트랩.
팔았고. 트레나다, 트레.
이거 거점 중간에서 쏴야 돼.
한조.
어, 중간, 중간. 윈스턴 컷.
윈선 컷.
윈서 컷.
오케이. 포커싱 하고 있어.
트레 돌았다.
얘네, 저 얘네 못 오고.
오케이, 트랙 컷.
나이스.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안 보인다.
포커싱, 메르시. 오케이, 메르시 컷.
나이스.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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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저 물렸어?
윈선 해킹.
메르시님 저 1 되나?
아, 아깝다.
아, 메르시님 잔데?
아나 컷.
메르시님 지켜줄게. 일어나.
나 1좀, 죽었다.
윈선 딸피요.
쏘리,
괜찮아,
윈선 컷.
쏘리.
괜찮아.
아, 뭐야. 튕기기.
겐지 포커싱, 겐지 포커싱.
와, 윈스턴.
아, 쏘리. 나이스.
윈스턴 킬금 딜금, 와.
윈선 thank you.
이모티.
나 딜 은이네. 됐다.
아, 근데 우리 왜 거점을 안 먹어? <laughs>
아, 나의 여유지기.
추가 해킹.
사냥만 하고 있었음?
아, 뭐야, 진짜 우리 거점 안 먹고 있었어.
생각해보면 거점을 안 먹고 있었어.
와.
오, 나 탄다, 나 탄다.
야, 아무도 몰랐네.
아, 아파.
한조공.
야,
어, 더 아파,
야,
연성,
더 아파.
윈선 해킹이요.
한국은 아니잖아.
겐지 해킹. 야, 겐지 해킹이다.
아, 나 낙사? <laughs> 야, 이 잔인한 새끼, 진짜. 로드호그 잔인한 것 봐.
거점 갈게요.
모두 함께 싸웁시다.
트래킹.
아이고야.
아, 트레 안 보여. 아, 지금 방금 존나 없다.
아, 죽었어.
아, 뺏겼어. 아깝다.
야, 윈선 해킹. 때려, 때려.
야, 빨리 윈스턴 때려. 때려서 궁 펴.
윈선 컷.
아, 모패 전설이 깨졌다.
겐지 반피. 야, 공온. 이번 들어가자.
오케이, 바로 뚫자.
한조 어딨어?
들어간다.
오케이, 나이스 로드!
애들 다 해킹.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한조 공 있다.
메르시부터, 메르시, 메르시 포커싱. 메르시 포커싱, 메르시 포커싱.
나 죽었다.
한조.
어, 나 탄다.
No thank you. 아래 한조.
한조부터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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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뭐야, 걔 아파, 뭐야, 누구야.
한조 컷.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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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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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일로 와, 메르시 일로.
거점에 메르시 하나 같이 있어요.
야, 윈스턴 뽕 받았어.
아우. 거점, 거점, 나 수면, 나 수면.
멜 해킹.
거점에 아나, 메르시 둘 다 있어.
어우.
아나 수면 빠졌어, 빨리.
멜시 과연 thank you요.
포커싱, 아나 포커싱, 아나 포커싱. 오케이.
아나 컷.
한쪽 컷, 한쪽 컷. 메르시 잡아야 되는데, 저거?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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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겐지 거점, 겐지 거점, 겐지 거점.
겐지 해킹, 겐지 해킹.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거점에 메르시 좀.
메르시 일로와. 내가 치료해줄게. 메르시니 뒤에 윈스턴 있어?
야, 윈스턴 해킹.
윈스턴 해킹. 야, 해킹하면 꼼짝 못해.
야, 윈스턴 궁 있다.
해킹 박으면 꼼짝 못해.
나이스.
오케이.
어.
나이스. 풀장까지. 바로 밀어, 바로 밀어, 바로 밀어, 바로 밀어. 아나 입이.
바로 들어왔다.
아,
<laughs>
바로 밀 수 있었는데.
나를 부활시켜줘.
아나 완피. 아나 해킹이요.
어, 궁 날라온다.
야, 미친.
아, 이렇게 하면, 낙사하면 아무것도 못해.
야, 미친놈아, 그거 왜 끌었어? <laughs> 야, 나 벽 타는데 한 조각 걸려서
왜?
일단 제 해킹이요.
낙사했어. <laughs>
윈스턴. 나 궁 쓴다 얘들아.
궁 쓰세요, 궁 쓰세요. 오케이.
뭐야, 이걸 피해?
윈스턴 한 번 더 해킹.
아, 윈스턴 졸라 때려.
야,
야, 뒤쪽에 맥크리 있다. 맥크리 잡았냐?
나와줬어, 내가. 나이스. 겐지, 겐지.
아, 이거, 아이씨.
상대 heal pack 해킹. heal pack 먹어, heal pack.
안 돼.
위험하면. 가까운 데 하나 있으니까.
가라고? 도망쳐.
겐지 반피. 윈스턴 들어왔다. 윈스턴 해킹.
윈스턴 먼저 포커싱, 윈스턴.
아이야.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모두 함께 싸웁시다.
야, 메르시가 윈스턴 살려놨다.
낙사?
안 돼, 나도 낙사!
지키겠어요.
네. 한조. 한조 낙사.
메르시 해킹, 아, 메르시 해킹 안 됐다.
아, 아니네?
와, 한조 배달 시켜주네.
배달 시키면 뭐야? 한조로 하는 거다.
배달해.
나 궁온.
하나 낙사?
뺏겼다, 뺏겼다. 거점 뺏겼다, 거점 뺏겼다.
하나 낙사요?
나 궁 쓰면 이거 되냐, 호응?
회사에.
궁 쓴다, 그러면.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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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부터 한조.
한조 컷.
오케이.
야, 크림이 치료해줄게, 일로와. 아, 나
메르시 해킹. 야, 메르시 해킹, 메르시 해킹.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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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오케이, 메르시 컷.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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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포커싱, 윈스턴 포커싱, 윈스턴 뒤,
이거 그냥.
오케이.
윈스턴 뒤. 윈스턴 왼쪽으로 돌아온다.
필.
오른쪽, 오른쪽, 윈스턴 오른쪽.
아나 어디, 아나.
애들이 쓸데없는, 이렇게 쓸데없는 저항을.
야, 윈스턴 해킹.
아나 어디.
잠깐만.
아, 윈스턴 잘한다. 됐어, 수고요.
오케이.
아, 윈스턴 저거 아나 패는 거 봐라, 소름 돋았다.
수고했어요.
나이스.
<laughs> 수고.
전투는 끝.
3명 동시 처치. 4명 동시 처치.